뭐. 오. <laughs> 으아.
다인이가 그거 찾았어?
멋있다. Hamini가 꽂고 싶어? Hamini가 태워줄 거야?
응.
찾아볼게.
어?
됐다. 잘 태웠네.
또 찾을 거야, 다인이가?
빨간 불,
빨간불이 없어. 멈춰야 되는데.
빨간 불.
에이.
에이.
먼저 가.
Hamini가 했어.
칙칙퍽퍽 칙칙퍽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퍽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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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퍽퍽.
이것도 줘. 하민아, 한 삼촌한테 이것도 주세요.
아이, 고마워요. 그러면은 이제 힘차게 출발해볼까?
아, 시끄러워, 기다이.
출발!
어? 출발했어, 하민아. 기차가 출발했어. 까꿍 하는 거야.
까꿍!
하민아, 까꿍 하자. 하민 또 까꿍 할 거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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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못 찾겠어, 다인이?
어이, 어이구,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흥이라는 게 폭발합니다. 어떻게 된 거야? 이리 와. Hamini가 내려가서 잡아. Hamini가 내려가서 갖고 와봐요. 앉아서 내려가지, 앉아서. 아직 서서는 안 돼요. 앉아서.
말 다 알아듣네.
웃겨 죽겠네, 진짜. 어? 꾸꾸리 탔어, 꾸꾸리. 꾸꾸리 탔어, 하민아. 어떡해. 꾸꾸리 탔어.
너 이거 암 아니야?
암이야.
<laughs> 닦아도 되나?
고기도 탔어.
이번엔 그쪽으로 갔어, 하민아? 아, 형한테, 와, 형한테 물고기 줬어?
물고기.
다인 산타는 뭐 줄 거예요?
다인 산타는 재밌게 놀고 있어요.
<laughs>
다인이가 준 걸로.
응. 걘 누구야? 하민아? 퍼프 잠수하는 거래요. <laughs> 에휴.
막 기도를 해. 아.
아, 악어. 응? 악어야, 악어, 하민아. 응, 뭐 꺼낼 거야? 악어 꺼냈어? 악어 여기다 이렇게 붙여줘. 하민이가 이모가 이렇게 붙였다. 응, 이모한테 감사합니다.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응? 형한테 붙여줘, 그러면. 다현아, 하민이가 스티커 붙여준대. 아니야? 응, 그거 뭐예요? 돌고래 슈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헤엄쳤어? 어. 으치치. 어차, 담을 거예요? 아니야? 어우, 힘들어. 어우, 힘들어, 우리 Hamini. 응. 어이, 뭐 가고 싶어서. 아니, 들어가고 싶다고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들어갔어요? 거기 들어가서 놀 거예요, Hamini? 안녕. 형아도 안녕. 아, 우리 다니 망치놀이 하려고?
아.
아, 마음도 줘야 돼. 응, 응.
아.
아, 아미 그렇게 좋아요? 네.
응.
응, 그렇게 좋아요?
응.
응, 돌고래?
응.
응, 돌고래 그렇게 헤엄쳤어? 아구 격해, 아구 격해, 우리 다니.
응. 응.
응, 응, 형아가 빵빵빵빵 망치질했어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어제 봤지, Hamini? 어떻게 해줬어? 산타 할아버지 보고. 아, 손 뽀뽀 해줬어? 안녕, 빠빠도 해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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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에? 에?
응.
돌고래가 마음에 들었어요? 응. 돌고래 아니, Hamini 목욕놀이 할 때 같이 놀면 되겠네.
나도, 나도 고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인이도 고래. 아니, Hamini 잠깐 가지고 놀고. Hamini 가지고 놀고. 다인이 가지고 놀던 거 가지고 놀아요.
이거 가지고.
아니, 아니, Hamini가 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아가 우는데 그러면 다인아? 산타 할아버지, 산타 다인아! 그러면 아가가 울어요, 산타 다인아. 어? 산타 다인이 이러면 안 되는데요, 산타 다인이?
나 다리 안 돼요, 이거.
산타 다인이 하민이한테 다시 주세요, 산타 다인이. 아까 잘 줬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인이가 주세요.
응.
산타 다인이 주세요. 산타 다인이 주세요. 산타 다인이 주세요. 아가 애탄다, Hamini. 다인이, 산타 다인이 아니야, 이제? 산타 할아버지 안 할 거야?
어,
산타 안 할 거야? 왜 안 할 거야? 산타 엄청 멋있는 건데?
나도, 나, 우리 하고,
물놀이 지금 안 할 거야, 다인아. 그냥 하민이가 돌고래는 물에 사니까 엄마가 그렇게 얘기한 거야.
나도 이거를.
또 나올 거야?